정직한 리딩, 발빠른 이슈 전달해드리는 이정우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이 스택스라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코스닥이 마이너스 2% 넘게 이제 급락을 했는데 이 주말 동안에 미증시가 한 번 더 추가 하락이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이 증시 쪽이나 코인 쪽 뉴스 보면 이 SVB라는 단어가 계속 보일 겁니다. 이 실리콘밸리 뱅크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이게 지금 파산 변수에 의해서 추가 급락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예전에 이 리먼 사태 같은 위기가 올 수 있는 거 아니냐는 그런 불안감이 계속 시장을 자극하면서 하락 조정 폭이 조금 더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업 지속 시에는 뱅크런 같은 혼란스러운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영업 정지 결정이 나왔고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일부 소규모 IT 기업들 같은 경우는 바로 자금 조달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실리콘밸리 은행 이외에 다른 은행들에 대한 의구심 분명히 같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국채 금리 같은 경우에 바로 급락하면서 반응 나오고 있죠. 이게 미국인데 미 2년물 같은 경우에 벌써 이제 4.58에서 59까지 이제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 10년물 같은 경우도 벌써 이제 3.7에서 3.68까지 하락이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장 이번 주말, 다음 주 코인 쪽 흐름 어떻게 될까요? 대응 생각하고 있는 거 있으신가요? 이 실리콘밸리 뱅크 사태가 예전에 리먼 사태까지는 안 갈 거다라는 내용 제가 카톡방에도 분석해 드리면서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추가 매수나 아니면 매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어떤 종목과 상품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지 카톡방에서 제가 매일 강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락장에 가만히 손 놓고 구경해야 되는 게 맞는 걸까요? 일단 이 부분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짧게 제 정보와 실력에 대한 정확성 인증해드리고 다시 자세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당장 오늘 오전 수익률 함께 보고 계신데요. 이런 폭락장 속에서도 이 선물 투자를 하면 이렇게 100%, 200%대의 수익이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항상 거시적인 시장 흐름을 먼저 파악을 해야 되고, 이 고래나 세력들이 사용하는 특급 정보, 비공시 호재 재료들을 미리 알게 되면은 어떤 장에서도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이 많은 개미 투자자분들이 계속되는 하락 조정 속에서 또다시 이 고점에 가까운 지점에 물리셔가지고 대응 방법들을 많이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지금 코인 시장에 나온 악재들을 정리해 놓은 내용들입니다. 지금 이 악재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당분간 단기 조정이 계속 될 거예요. 어느 정도 조정이 되고 또다시 바닥 지점을 형성을 하겠죠. 그 틈을 타서 세력들은 개미들을 공포에 빠뜨린 후에 아주 싼 값에 종목들을 매집을 할 거고 다시 가격을 끌어올리는 과정을 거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손절하지 말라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줄어드는 시드가 계속 불안하시잖아요. 오늘 같은 하락장에는 사실 이 레버리지 매매 기법으로 숏을 치면은 지금 보시는 분들처럼 수익을 충분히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사인을 드리거든요. 이대로 따라만 해주시면 되고요. 주식시장에 그 인버스라는 그 ETF 상품이 있잖아요. 이 코인에서도 하락에 베팅을 할 수 있는 상품이 존재합니다. 폭락장에서도 하락에 베팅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내용이죠. 제가 공유해드리는 국내에서 가장 빠른 해외 시장 흐름이나 이 해외 고래들의 이제 특급 정보 보시고 충분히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도 이분들처럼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100만 원에서 만약에 이제 200% 수익을 내요. 그럼 300만 원이 되잖아요. 이게 뭐 1000만 원이면 3천만 원일 거고, 단돈 돈이 없어서 50만 원만 투자해도 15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하락 조정 속에서 이제 시드를 모아가는 거죠. 시드를 모아놓고 이 기관 투자자들이 바닥에서 이제 매집하는 종목들, 제가 이제 그런 정보들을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도 이런 기관 투자자들과 같은 지점에서 종목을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모든 시장은 뭐 주식 시장도 마찬가지고 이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이 계속 상승을 하지도 않고요. 계속 하락을 하지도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상승 초기 국면에는 이 매집 단계라고 하잖아요. 굉장히 지루한 말 그대로 물량들을 모아가는 그런 단계를 거치고요. 상승 전환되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이 됩니다. 이 상승 구간이 펌핑되는 시점이 와요. 이제 급등하는 시점이죠. 그런 시점을 우리가 이제 과열 구간이라고 부르는데, 이 과열 구간이 지나고 다시 또 고점이 오면 차익 매물들이 이제 쏟아지고 그 이후에는 하락 장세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 시점이 어느 시점이죠? 지금 시점은 이 과열 구간도 아니고 고점 구간도 아니에요. 이 매집 구간에서 상승 추세로 넘어가려고 하는 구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매집 부분에서 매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이제 2주에서 뭐 3주 정도 기다리잖아요. 어떤 수익률이 나오냐? 여기 보시면 이런 뭐 50%대, 뭐 100%대 이런 수익률이 실제로 가능한 겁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바닥 지점에서 사놓고 기다리면은 이제 퍼센테이지 올라가는 것만 보면 되는데 마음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여기 가족분들 이 당시 제가 이 앱토스라는 종목을 사인 드렸을 때 고민이 뭐였냐면, 현재 뭐 수익률이 50%인데 혹은 뭐 70%인데 떨어질까봐 뭐 지금 팔면 되나요? 팔아야 되지 않나요? 제가 팔지 말라 계속 말씀을 드렸고, 이거는 뭐 100% 이상 갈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실제로 이렇게 먹은 분들도 계시고, 거기까지 가기에 불안하신 분들은 뭐 이제 50에서 70% 정도 대에 이제 매도하신 분들도 있고, 뭐 다양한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여러분께 지금 이 하락 조정 끝나면 바로 히든 루트 통해서 입수하는 이 비공식 정보 공유해 드리면서 이런 이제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 전에 하락장 속에서도 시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200%, 300% 이제 펌핑을 시켜가지고 바닥 매집할 시드를 준비해 보실 분들, 이런 하락장에서도 단타 수익으로 조금이라도 벌어보실 분들, 이 하단에 연락처로 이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매 기법과 해외 기관들 사용하는 이 비공식 정보 공유해 드리면서 이 무료 카톡방으로 초대를 해 드리니까 거기서 같이 수익을 또 보고 그날 그날 흘러가는 정보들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에서 현재 시장 대비 가장 빠른 시황과 함께 오늘 당장이라도 수익 내실 수 있는 내용 나올 수 있으니까 이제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 이 아래 번호 남기신 분들은 바로 카톡방 입장하시고 우리 같이 한번 수익을 만들어 봅시다.
자, 이 스택스라는 코인은 사실 홍콩 시장이 오픈이 되고 중국 자본이 이 홍콩으로 몰리게 되면서 수혜를 받게 된 종목 중 하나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 표면적으로 보이는 이유 말고도 이제 비공식 정보들에 따르면 이 스택스가 중국계 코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이 바이낸스 선물 거래소 상장으로 스택스 이 폭등이 한번 나와진 이후에 이 1300원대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 나오는 흐름 보여주고 있지만 760원대 요 부근에서 지지가 된다면 이 1060원 1차 저항선까지는 무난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제가 들은 정보도 따로 있지만 웬만하면 이 구간 내에서 주가 관리가 들어갈 겁니다. 따로 듣는 정보의 결과가 어떤 건지 확인 먼저 시켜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업비트에서 22년 3월 2일부터 장기간 유의 종목이었던 누사이퍼의 거래 지원 종료 공지가 발표가 됐습니다. 저희는 3월 1일 전날인 3월 1일 오전 9시 56분에 누사이퍼 200원에서 210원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관련된 이슈 나올 때 급등 나올 거다 미리 말씀드렸는데요. 매수한 날짜가 3월 1일 이 부분이고 보시는 것처럼 3월 2일에 정확하게 오후 3시에 상폐 공지 나오면서 어마어마한 급등 파동이 나왔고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본격적인 상승 파동 전에 이렇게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매집되는 흔적이 충분히 나와줬고 이후 매물 소화를 거치면서 삼각 수련하는 모습, 매물 소화가 끝나고 바로 관련된 공식 이슈 띄우면서 급등 후 차익 실현한 후에 밀리는 흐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급등하기 전에 정확한 매수도 중요하지만 확정 수익을 위해선 정확한 매도 차익 실현이 필요하고요. 이런 부분은 이슈에 대한 정보를 알고 모르고의 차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드릴 수 있는 것도 바로 이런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되는 비공식 정보 때문입니다. 이런 정보들로 누사이퍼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종목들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고요. 얼마 전에 코인 쪽에서 가장 떠들썩하고 이슈가 되었던 위믹스 기억하시나요? 작년 12월 8일에 위믹스 상폐 발표가 났습니다. 저희는 그 다음날인 12월 9일부터 바로 매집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동영상이고 확인이 되시나요? 못 믿으실까봐 일부러 매집해 나가는 과정을 동영상으로 실시간으로 찍어놨습니다. 마지막까지 2억을 추가 매집해서 수익 청산을 하였고 현재 13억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아무 정보나 확신 없이 4억이라는 큰 돈을 이 상폐 종목에 투자할 수 있으신가요? 이제는 트렌드가 기술적 분석은 기본이고 그 외에 정확한 재료, 즉 이슈에 대한 정보를 미리 알아야 확실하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누구나 다 아는 가짜 정보가 아닌 진짜 이슈가 될 정보들을 한 발 빠르게 미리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가 민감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힘들고 카톡방에서만 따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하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지금 바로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6월까지 제가 준비해놓고 수집해놓은 다양한 소스들을 계속 제공해드리고 있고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아래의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카톡방 열어드리겠습니다.
방금 내용 들으시고 어느 정도 확인이 되셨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정말 중요한 내용은 이제 나오니까 꼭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비공식 일정으로 중국 쪽 거래소 대표가 한국을 방문해 있는 상황입니다. 프로젝트 하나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 모임에서 이분을 직접 만나고 나눈 사담 내용입니다. 함께 들어보실게요.
我之前就是这有个心理路程，我之前在摸索，我也。
자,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게 한국에 비공식적으로 방문해 있는 중국인입니다. 이 거래소 관계자와 제가 만나서 나눈 실제 대화 내용들인데, 이 대화 내용 또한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6월 프로젝트에 관련이 있는 내용이고, 이렇게 제가 직접 비공식적으로 업계 관계자를 만나서 술자리에서 나눈 대화, 이 대화 내용을 공개적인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잖아요. 이 번역본을 카톡방에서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뉴스에 이슈가 뜨기 전에 나오는 비공식 정보가 어떤 건지 직접 확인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고 카톡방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